아, 그렇네요.
예.
예.
역시 용이 뭐 속설로 뭐 비를 몰고 온다 하더만은 오늘 뭐 아마 비가 오는데 그거는 속설이고, 예.
<laughs> 예. 네. 예.
근데 오늘 이제 이 항로에 보면은 용이 두 마리가 있어요.
예.
근데 사람들은 용 한 마리만 보여요.
음.
왜? 눈에 보이는 것도 이렇게 받침으로 되어 있으니까 용 한 마리가 잘 보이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한 마리는 전문가들이 용을, 용인 줄 모르고 엉뚱한 이름을 붙여놨어.
음. 예. 아하. 네.
그래 여기 항로의 뒷면에 요 보면은 이 봉에 생식기 있는 뒷면을 통해서 이 암놈을 만나는데 그 암놈 밑에 여기에 보면은 웅크리고 여기에 딱 포, 요, 여기 얼굴을 내밀고 있는 요, 요 도상이 바로 용입니다.
네. 음. 예. 예.
근데 용인데 요것을 전문가들은 뭐라 그러냐, 얼굴이 펑퍼짐하게 이랬으니까 별포, 그 다음에 짐승수 해가지고 포수라고 이름을 지어놨어요.
예. 예. 음. 예.
근데 포수가 아니고 사실은 이게 용이거든요.
예.
그러면 용이 여의주를 얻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서 인간에게 이로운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용이에요.
음. 예, 예, 예.
뭐 용이 새로운 세상 만들어가지고 지가 뭐 그거 가지고 뭐 할 건데 아무 소용없는 짓이야.
<laughs> 예.
다시 말해서 인간에게 유리한, 다시 말해서 새로운 세상이란 것은 뭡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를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 이것을 개, 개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용의 역할입니다.
예. 네. 음. 예. 근데 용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뭐, 예,
다시 한번.
예, 요, 여기 보면은 이 항로의 요 봉 뒷면에 보면 황이 여기 한 마리 날개짓을 하고 올라가고 있고, 거기에서 황이 하늘의 뜻을 헤아리는 천의주를 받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잉태를 하면은 바로 여의주를 낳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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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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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의주 알을 낳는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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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똑 떨어지는 여의주가 떨어지면은 여기 있는 이 웅크리고 있는 이 포수라는 이름 지어놓은 용이 그걸 물고 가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예. 아. 예. 음, 요 아래 받침대에 있는 부분만 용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저 위에 있는 것도 이제 용이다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예. 아이고, 이거 저, 어, 제대로 보셨네.
<laughs> 예.
그래서 이 용을 지금까지 아무도 알아보던 사람이 없었어요.
예. 네.
근데 내가 이 책을 낸 지가 이제 한 육 개월 되는데 이 책에다가 자세히 설명을 해놨어.
예. 예. 백제 금동대향로 발굴 삼십 년의 비밀.
그런 내용에. 예. 예.
네.
그래서 이 내용을 다 설명해서 이게 용이라는 것을 증명을 다 했어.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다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용이 여기 있는데 그 용이 날아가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세상, 그 뭐 다른 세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땅을, 다시 말해 우리가 사는 이 고통스러운 고통의 세계를 극복해낼 수 있는 지혜로움을 내는 것이 바로 용이에요.
예. 네. 네. 음, 음. 예. 예.
그것이 지혜라.
예. 예, 예, 예.
여의주가 지혜라. 다른 게 아니라, 예, 그 하늘의 뜻을 헤아린 현자가 가지고 있는 지혜가 바로 여의주입니다.
음. 예. 예.
바로 용은 그 하늘의 뜻을 헤아린 현자를 용이라 그래요.
예. 예.
만약에 그걸 헤아리지 못한 놈은 뭐냐?
음.
이무기라 그래.
음.
예. 그래서 이무기가 개천에서 용나나 하는데 이무기가 개천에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개천에서 용난다 이 말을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여기에 저 백제 금동 대향로 밑에 있는 이 용을 보면은 너무 역동적으로 생겨가지고 위에 다 이, 이 연꽃 모양으로 생긴 이 연화장 세계를 딱 받들고, 이 받들어서 입으로 물고 받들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여의주라요.
네. 예. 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새로운 여의주로 만들어낸 거라.
예. 예.
예, 그래서 이 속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은 행복한 거야. 예, 그런데 이제 이 용을 자, 오늘 가니까 여기에 보면 이 용의 발이 있어요.
음. 예. 예.
이 발가락이 다섯 개라.
예.
그런데 우리가 속설에 그래요. 아, 중국은 천자의 황제의 뭐 나라라서 그거는 발가락이 다섯 개고, 우리는 제후의 나라라서 발가락이 네 개고, 뭐 일본은 또 그보다 더 한 수 낮으니까 뭐 세 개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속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내가 가만 보니까 백제 사람들이 중국에서 뭐 영동 대장군도 제의를 받고 뭐 영국의 황제로부터 뭐 이를 받았다는 내용도 있지만, 그러나 백제는 발가락 다섯 개라?
네. 네. 음.
그러면 뭔가 틀리잖아요.
예.
그러면 조선시대에 그 저 뭐야 그 궁전에 덕수궁이나 이런데 뭐 덕수궁은 나중에 뭐 황제로 선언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그 외에 창덕궁 같은 데 보면은 그 창덕궁에도 발가락이 다섯 개라요.
예. 음.
그러면 그거는 뭐가 다를 때 이 발가락이 일곱 개짜리도 있어요.
아.
왜? 그러면 이거는 속설이 안 맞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거는 다 속설이고 그러한 것은 관계가 없더라.
음. 음.
명나라 때 나온, 명나라에서 나온 명나라의 그 도자기 같은 데 있는 용을 보니까 그것도 발가락 세 개짜리가 있어요.
예. 음.
그런데 무슨 그런 속설을 해가지고 뭐 우리나라가 중국의 어디 문화의 속국처럼 이렇게 사대에 빠져가 있는 것, 이거 극복해야 됩니다.
음. 음. 그것도 일본에서 일본 그 일제시대 때 학자들이 자기들 편의에 따라서 만들어 놓은 잘못된 학설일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죠.
저희들이 학교에서 배울 때는 진짜 그렇게 배웠거든요.
예.
중국, 중국 용과 한국 용과 일본 용이 다 발톱이 숫자에 따라서 급이 달라지는 걸로 그렇게 우리가 배웠는데 그렇지 않다 말씀이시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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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바로 그게 사대주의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사대라 하니까 뭐 그냥 칭송하고 그 뭐, 어?
어,
그 뭐 상, 삼국이라고 섬기는 것도 사대지만 문화의 속설에 우리 스스로가 매몰되는 것, 이것도 큰 사대의 하나의 그, 어?
예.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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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식이거든. 사대 의식. 그래서 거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발가락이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도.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 용이 입을 가지고 이 항로를 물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시 말해서 뭐예요?
예,
우리는 말로 가지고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예, 다시 말해서 일, 우리가 그 저 불교에서 보면 뭐라 그래요?
음,
일체가 유심조라.
예,
마음에서 모든 걸 전부 다 이뤄낸다 그래.
예,
기독교를 보면 뭐라, 말씀으로 다 이뤄낸다 그래.
예,
그래서 용이 입으로 이 세상을 토해내는 거예요. 지혜를.
음, 음, 음,
다시 말해서 현자가 입으로 그 지혜를 토해내면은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입으로 물고 이렇게 받침으로 이렇게 딱 조형을 만드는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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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것을 이해를 못하면 이 항로를 이해를 못합니다.
음,
그래서 이와 같은 항로의 멋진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 온 자리는 어디냐 하면은 우리 윤상웅 화백님이 그림을 그리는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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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작업실입니다.
진주미술관.
네, <laughs> 네,
예, 그 화실이라. 예, 여기에 보면 이 소나무 그림들이 쫙 이렇게 걸려 있어요.
예,
어, 부산에서 지금 구월 이십이일부터 예, 지금 전시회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예, 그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개인전을 굉장히 그, 어, 뭐라 그럴까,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지금 작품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이 작품 한 점 한 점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즉 용이 세상을 새롭게 만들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 이런 것을 담은 소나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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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것을 한 점 딱 집에다가 딱 걸어 놓으면은 집에다가 테레비 뭐 백 인치짜리, 백오 인치짜리니 뭐 이백 인치짜리 걸어 놓는 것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고, 예, 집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물려줄 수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돈도 되고, 예, 테레비는 시간이 가면은 그거는 꼬물돼 가지고 나중에 갖다 버려야 되지만, 이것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돈이 되는 거라.
<laughs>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예, 이것은 뭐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자식들한테 내 품위를 나타내는 것.
네,
예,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예,
어, 자식들한테 뭐 용돈 잘 준다고 아, 아버지 뭐, 어, 훌륭하다 하는 사람 없어요.
맞습니다.
예, 예술을 알고 문화를 아는 사람, 예, 적어도 그걸 누릴 줄 아는 그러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존경받는 사회가 바로 문화 강국입니다.
예, 음, 예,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건희, 이, 예, 이건희 씨가 어, 돌아가시고 이, 이건희 미술관을 전국에서 다 만든다고 야단이 났었던 것처럼 그게 어, 이재용 씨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 굉장히 큰 그, 큰 이슈가 될 정도의 그런 거였지 않습니까?
문화 강국이 다른 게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 예, 예,
그래서 백범 김구 선생이 그랬잖아요. 나는 나라가 부, 부리, 부를 축적해서 큰 부를 축적하는 나라도 좋지만은 문화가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예, 예, 음, 음, 네, 네,
문화 강국이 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예, 예, 예,
그게 깨달은 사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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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가 그, 그분의 그 정신을 우리가 제대로 헤아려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 되는데 백제금동 대학로 이것도 지금 제대로 하나 헤아리지 못해가지고 저기 부여박물관에 가면 위에 있는 새를 봉황이라 그래요.
음, 네,
예, 그래가지고 해설사가 뭐라 하느냐, 암수가 한 몸이래. 아니 세상에 암수가 한 몸 있는 뭐, 저, 저, 저 짐승이 어디 있어요?
음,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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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봉, 숫놈. 요 밑에 있는 다섯 마리는 황, 암놈.
예, 예,
여기에 얼굴을 딱 들이대고 있는 놈은 용.
용, 예,
예. 그 다음에 용이 못된 놈은 저 개천에 이무기.
예, 예, 이무기, <laughs>
용이 된 놈은 이렇게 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지혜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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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와 같은 명확한 문화의 그 본질이 다 정체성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것을 헤아릴 줄 모르는 거라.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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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모르다 보니까 뭐예요? 무식한 놈이 목소리가 크면은 지가 장땡이라고, 요새는 뭐 테레비 나왔더라, 뭐 요새는 또 뭐 에이아이가 나오니까 에이아이가 극하더라.
음, 예, 예, <laughs> 예, 음,
그런 건 전부 다가 뭡니까? 잘못된 사고라. 어. 다시 말해서 에이아이가 가르쳐 주는 것을 전부 다 지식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바보입니다. 예.
예,
다시 말해서 에이아이가 오히려 나한테 배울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음, 예, 예,
그래야 에이아이를 끌고 가고 세상을 선도해 나가고 모든 걸 전부 다 이뤄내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가 보세요. 예, 그, 저, 뭐야, 그, 어? 옷에 그 커대한이라 그래가지고 케이팝이 그냥 그 기반으로 해서 그 애니메이션 만들어가지고, 예? 레미강이라는 그, 어? 카나다의 그 이민간 사람이 세계를 뒤집는 그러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어요.
음,
그거 어떻게 그랬습니까? 그분은 그 나름대로의 그 지식을 가지고 자기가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문화의 선도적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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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를 에이아이한테 의존할 거예요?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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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끌고 가야 됩니다.
네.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예.
예. 에이아이한테 배우려고 하지 말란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에이아이한테 배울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한테 가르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음.
예. 그래서 그러한 사람이 되려면 뭘 해야 됩니까? 건강해야 돼.
네.
첫 번째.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건강하지 못하고 뺑 들어가지고 비실비실 하면은 그거 아무 소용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스님이 건강하라고 제가 이거 우리 절에서 이 차를 만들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이 차를 만드는데 이 차는 한마디로 말해서 속이 안 좋은 사람들한테는 최고라.
아, 예.
예. 일본 가루차를 먹으면은 오히려 그게 뭐예요?
예.
카페인도 있고 뭐 뭐 뭐 뭐 카페인이 아니라 뭐 뭐가 있다 했다?
음, 음.
어, 그 속에 뭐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성분도 있는데 요것은 먹으면은 장에, 예, 불편한 사람들은 장을 전부 다 편안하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런 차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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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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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아, 그 스님께서 만드신 차입니까?
그래서 예, 이걸 전부 다 만들어서 개발을 했는데 이걸 먹어본 사람이 너무 좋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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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특히 남자들은 전립선 있는 사람들이 이거 한 잔씩 먹으면 전립선이 개선이 된대요. 예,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음, 예. 그거는 가격이 얼마나 됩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요, 좀 비싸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예, 요게 백이십 그램짜리인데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근데 요거 오만 원씩 받아요.
아, 생각보다 싸네요.
예, 예, 그래 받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저녁에, 예, 잠, 잠자기 전에, 예, 한 잔씩 하면 참 좋아요.
예, 예, 예.
이건 또 똑같은 성분을 가진 그 약재 나무를 가지고 만드는 술이라.
어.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해빈 부곡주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이걸 개발을 했는데, 요거는 한마디로 저녁에 한 잔씩 먹고 다 잠을 자고 나면은 아침에 전립선이 있는 놈도 전립선이 어디 갔는지 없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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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laughs> 전립선이 없어지면 여자 대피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좋은 게, 예, 이걸 먹으면은 장에 대장암이나 뭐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그런 대장암이나 뭐 이런 거, 치질이나 이런 것이 소멸되는 그런 효능이 있대요.
<laughs> 예, 예, 음, 예. 아, 예, 예, 예.
뭐 조선시대에 그런 게 치질 약으로 썼다 그러니까.
그건 당금주네요, 그죠?
예, 그래서 당금주인데 요것도 이제 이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개발해 놨어요.
어, 예, 음, 예. 그건 가격이 얼마나 합니까?
그런데 요거는 술이 요 뭐 좀 양이 요렇게 하지만은 요걸 이만 원입니다.
예.
이만 원을 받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예, 이런 거를 먹고 건강해야지 에이아이도 주도할 수 있고 문화도 주도할 수 있고 내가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도 있지.
예, 그거는, 어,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건강하지 않으면은 만사가 다 귀찮은 거예요.
예, 건강이 제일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건강해야 되고, 그 건강 중에서도 제일 건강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정신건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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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신이 병들어 가지고 돈이나 따지고 어디에 뭐 코인이나 사가지고 돈 한 푼 벌어가지고 내가 나쁜 짓이나 하려 그러고 또는 뭐 그거 뭐 자랑이나 하려 그러고 그런 의식을 가지는 그 정신문화를 가지면은 그 사람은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예. 그런 사람은 나중에 뭐가 있냐? 한마디로 말해서 치매에 제일 먼저 걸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정신건강이 좋아지려면 뭐 해야 돼요? 건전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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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활이 건전해야 돼요. 두 번째, 뭘 해야 됩니까? 글을 많이 읽어야 돼요.
음, 예, 예,
책을 읽든지 신문을 읽든지 멍청하게 텔레비 쳐다보고 있으면은, 또는 유튜브나 매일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게 정신건강이 나빠지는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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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걷는 줄 하지 말고 직접 내가 글을 읽고 그것을 머리에 한번 새겨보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치매도 예방하고 오래오래 정신건강을 건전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길입니다.
음, 음, 예,
예, 그 정신건강이 중요한 거라.
음, 예, 예,
그래서 이 항로에도 보면은 이 봉이 하늘의 뜻을 가지고 오는 천의주를 여기 목에다 딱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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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천의주 요거가 똑 떨어져 가지고 나오는 게 여의주라.
예,
그 여의주를 얻어서 백제를 반석 위에 올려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일으킨 사람이 누구냐?
예, 음, 음,
바로 여기에 있는 말 타고 화살을 뒤로 돌아보면서 쏘면서 그 관산성 전투에서 탈출을 했던 그 백제의 창왕이에요.
음, 음, 예,
이 항로를 만드는 사람이라.
음,
예. 그래서 이 항로를 만드는 창왕은 그 하늘의 뜻을 헤아려서 그 하늘의 뜻대로 이 백제를 어떻게 하면은 어, 그 어렵고 힘들고 그 어, 험난한 그러한 삼국의 그 각축전 속에서 백제를 유지시키고 백제가 부흥할 수 있는 길을 택할 것이냐 하는 것을 지혜를 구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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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 항로를 만들어서 그것을 올려놓고 아침 저녁으로 예불을 하면서 그 지혜를 구했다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예. 이 항로를 그냥 만들었겠습니까? 이 귀중한 항로를, 예?
음, 예,
이렇게 어려운 도상을 왜 만들었겠어요?
예, 음,
그런 뜻이 있으니까 만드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뭐라 그랬냐? 뭐를 하더라도 얼빠진 짓 하지 마라.
음,
예. 얼빠진 짓을 하면은 이것은 황당무계한 짓이라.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늘 경책하기를 얼빠진 짓 하지 마라. 이렇게 경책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런데도 그걸 모르고 우리는 얼빠진 짓 잘해요. 예.
<laughs>
뭐 가서 그 저 어 뭐 노인네들 모아놔 놓고 뭐 어? 어 춤이나 가르 뭐 이래 추락하고 뭐 그림이나 그리라 하고 이래서 하니까 그거 따라서 하고 그게 얼빠진 짓인지 뭔지도 모르고 자기의 혼령을 빼주는 거예요.
음, 예,
예. 다시 말해서 내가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
예. 남이 시키는 거 그거 따라서 하다가 보면은 나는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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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시 말해서 내가 해야 돼. 예.
그래서 집에서 걸레질을 하더라도 내가 하고, 예.
예.
한마디로 말해서 청소기를 한번 돌리더라도 내가 돌려야 돼. 예.
음, 음,
그런 것은 안 하고 뭐 가서 노인대학에 가서 무슨 얼빠진 짓이나 하고 희닥거리다가 오면은 그것이 뭐, 어? 나 많이 배웠다. 뭘 배웠는데요?
음. <laughs> 예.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예. 차라리 집에서 어? 그 걸레 한번 빨아가지고 저, 어? 먼지 있는 거 한번 닦아내는 거, 그것이 바로 내가 해야 될 일이라. 예.
예, 예.
그런데 요새 사람들은 그런 거는 모르고 얼빠진 짓 하라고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이 책, 이 항로에 대한 책을 낼 때도 그래요.
예, 예.
이거 백제 금동 대항로 발굴 삼십 년의 비밀입니다.
예.
지금 이게 구십삼 년도에 발굴됐는데 그 삼십 년이 지나도록 이 항로에 있는 도상 하나도 제대로 연구를 못하고 왜 만들었는지 그 이유도 모르고 그냥, 어?
예. 음, 음, 음.
가면은 야, 걸작이다. 뭐가 걸작인데요?
예. 음, 음.
어. 이게 그런 의식을 가지면 안 되죠. 예.
예.
다시 말해서 이 항로의 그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지식이 있어야 돼요.
예.
예. 지혜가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을 밝힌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예.
책이고, 또 여러분들한테 내가 책 장사해가 책 팔아몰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 내가 은사 스님 그 큰 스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그래요.
음,
어, 그 누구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 스님이 책을 많이 내고 책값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산다 하니까 그분이 그랬어요.
음, 음.
우리 큰 스님이 뭐라 했냐. 그놈은 걸쟁이요. 어, 걸쟁이가 되면 안 됩니다.
아하하하.
예, 부처님이 언제 경전 팔아먹어가지고 어디 부자 됐습니까?
음, 음.
그런 일 없어요.
네. 음, 음, 음.
예, 우리가 이 책을 판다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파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부처님은 법을 팔아요.
예.
예, 그런데도 요새는 부처님은 법을 구하려 그러지도 않고 가서, 어? 중보고, 어, 무슨 뭐, 어? 천도제나 잘 지내달라 그러고 복이나 바-, 빌고 그런 것이 불교인 줄 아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음, 음. 예, 예.
부처님의 법을 받아서 내가 지혜로워지는 것.
음, 음,
예, 그리고 그 가르침을 통해서 내 삶이 바뀌는 것.
음, 음,
내 스스로가 바뀌어서 개과천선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부처님이 바라는 바예요.
음. 예,
예, 이 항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창왕이 여기에서 여의주를 구하고 이 항로를 그 도상을 통해서 자기가 백제를 반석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 창왕 이후에 백제는 융성했어요.
음, 예, 예, 예.
예, 미륵사지에 그 큰 미륵사라는 절도 짓고, 예, 그 다음에 또 백제가 일본으로, 어, 불교를 갖다가 이렇게 전파도 하고, 예, 이렇게 융성한 그러한 나라를 만들었단 말입니다.
음, 예, 음, 예,
예, 큰 어려움 속에서도 그, 어, 백마강 건너가지고 거기에다가 왕흥사라는 절을 짓고, 예, 거기에다가 그 불교의 진수를 담아서 그 건물을 그 지었기 때문에 지금도 거기에 나온 취미 하나만 보면은 깜짝 놀라죠.
음, 음,
예, 우리는 그런 것을 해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음. 하여튼 스님께서 어, 책도 쓰시고 우리 문화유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시는데, 어, 지금 이제, 어, 아리랑 스님 채널하고 아트쇼핑 채널을 동시에 지금 이제, 어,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어, 우리 스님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 아까 그 해빈 부곡주하고 말차였죠. 예, 그, 어, 그것도 많이 관심을 주시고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스님께서 기도하시기도 바쁘신데 이렇게 많은 연구를 하시고 <laughs> 우리, 어, 대중들이 많이 좀 우리 문화를 더 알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이 뭐 너무 길면 또 힘들어 하시니까 짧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스님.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 네, 다음 주 또 뵙겠습니다.
예. 근데 여, 저, 다들 항로 한 번씩 부여박물관 가보십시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